이번 사연은 새언니를 무시하고 괴롭히던 시누를 대성통곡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도 덜도 말고 3년간 연애한 남편과 정년기에 결혼한 30대 여자입니다. 남편에게는 철없고 아주 공주처럼 자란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저에게는 시누이인 거죠. 시누이는 처음부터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콕 집어서 저를 싫어하기보다는 오빠의 여자친구인 사람은 모두 마음에 안 들어 한다는 게 맞는 말이겠네요. 남편이 어렸을 때부터 여자친구가 생기면 그걸 꼭 부모님께 일러바쳤답니다. 남편도 굳이 부모님들께 숨길 생각은 없었지만 말해야 할 필요성도 못 느꼈다고 해요. 어렸을 때는 누굴 만나더라도 그만큼 이별이 잦았고 연애사를 구구절절 설명하기 귀찮으니까요. 그런데 시누이는 어떻게든 이걸 알아서 부모님께 말하더랍니다. 비공개 설정을 만들어서 남편 SNS를 훔쳐보고 친구 목록을 샅샅이 뒤져가면서까지요. 그렇다 보니 오누이간 좋던 우애도 다 달아났겠죠. 남편도 처음에는 시누에게 그러지 말아라, 난처하다. 입장 바꿔서 오빠가 네 사생활 몰래 훔쳐보고 부모님께 말하면 좋겠냐 하며 좋게 타일렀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시누이는 천연덕스럽게 난 그래도 찔리는 거 하나 없는데 왜 비밀로 해? 가족끼리? 라며 모른 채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 남편이 저를 만날 때는 모든 걸 다 철저히 비밀에 붙였어요. 처음에 저에게 남편이 프로필 사진도 그 흔한 SNS 사진도 못 올리게 하길래 의심 좀 했었죠. 혹시 유부남인가? 나 몰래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요. 저랑 이걸로 싸움이 잦아지니 내막을 얘기해 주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그게 진짜 또라이다. 나는 너랑 결혼까지 생각하는데 여동생이 분명 부모님께 네 험담할 거다. 조금만 참아줘라 하면서 믿음을 주려고 해서 넘어갔어요. 저와 만나는 3년 동안 시누이는 눈에 불을 켜고 저를 찾으려 하더라고요. 은근히 남편이 저와 데이트하러 나오면 따라 나오려고도 하고 남편 폰을 몰래 훔쳐보려고도 했어요. 남편도 이제는 방어하는 데에 도가 터서 시누이 이런 행동에도 시누에게 들키지 않고 저와 연애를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시누이는 남편이 저를 집에 보여주기 전까지 얼마나 못났으면 저렇게 꽁꽁 숨기겠어? 엄마, 오빠 여자친구 좀 이상한 사람인 거 아니야? 하면서 이간질을 시키려 했다는데요.
다행히 시부모님은 저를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아버님께서 오랫동안 공직생활 중이시거든요. 특히 아버님이 안정적이고 참한 직업 가진 애가 며느리로 들어와 좋다 하면서 저를 많이 예뻐하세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시고요. 시누이는 뭐가 그렇게 고가운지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했지만 별 수 있나요? 시부모님부터 자기 오빠까지 제가 좋아서 얼른 결혼했으면 하는데요. 저희는 큰 문제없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저희 결혼식 날 시누이가 주인공이라도 된 듯 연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왔어요. 분명 결혼식 일주일 전에 저와 시어머니가 백화점에 가서 남색 투피스를 사줬거든요. 결혼식 땐 그걸 입고 오는 줄 알았는데 몰래 어디서 사왔나 봐요. 저희 부모님이나 친척분들께서 시누이 보시고는 다 누구인지 물어봤어요. 자기 오빠, 그러니까 제 남편 옆에 찰싹 달라붙어서 결혼식 와주신 어른들에게 다 인사도 돌리고 있으니 그럴만도 하죠. 신부 대기실에 놀러온 제 친구들도 다 한마디씩 덧붙였어요. 어찌나 얼굴이 화끈거리던지. 그래도 이 일은 해프닝처럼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사진사께서도 가족사진 찍을 때 시누이더러 신랑 여동생은 가장자리 쪽으로 가주세요 해서 웨딩 앨범에도 거의 나오지 않았고요. 그런데 시누이가 저희 결혼식에서 제 사촌동생을 봤나 봐요. 인물도 좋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얼마 전 행정고시에 합격한 기특한 동생이에요. 저희 엄마랑 외가 이모들끼리 워낙 돈독해서 저희도 거의 형제나 다름없이 자라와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잘 아는 동생이거든요. 그런데 이 동생을 시누가 소개해달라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참고로 시누이는 예쁘지도 능력이 좋지도 않아요. 저에게 잘 대해주었으면 모를까 이상한 짓은 혼자 다 하고 다니는데 어떻게 소개를 해주나요? 겹사돈 비슷하게 되는 관계도 싫었고요. 그런데도 시부모님까지 달달 볶아 결국엔 저에게 얘기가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시댁이랑 외식하는 자리에서 제가 시부모님 앞이라면 거절 못하는 줄 알았는지 시누이가 제게 새언니, 새언니 사촌동생 있잖아요. 저 딱 한 번만 만나게 해줘요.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 하며 조르더군요. 시어머니는 이미 들었는지 한숨만 푹푹 쉬시고 시아버지께서는 이게 무슨 말이냐고 저에게 되물으시고요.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 남편이 아니에요 아버지. 제가 와이프 사촌동생 소개시켜달라고 계속 조르고 있거든요. 하고 대신 대답했습니다. 시아버지는 뭘 모르시고 저희에게 그럼 관계가 좀 이상해지지 하고 마저 식사하시더라고요.
그 말 듣고 남편이 코웃음 치면서 그것뿐이면 다행이게요. 그 사촌동생 행정고시까지 합격한 수재예요. 얼굴도 잘생기고. 그런 사람이 쟤를 왜 만나줘요? 하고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시누이는 모두 다 자기 편이 아니니 얼굴이 시뻘개지더군요. 그쯤 하면 포기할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를 엄청나게 졸랐나 봐요. 결국은 시어머니께서도 저에게 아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알지만 한번 자리라도 만들어줄 수 없겠니? 하시더라고요. 믿었던 시어머니마저 이렇게 나오니 화가 나기도 하고 얼마나 복겼으면 저러실까 싶어 마음이 심란해졌습니다. 결국은 이런 사정이 있다고 사촌동생에게 푸념같이 털어놓았는데요. 제 말을 들은 사촌동생도 아무리 사촌이라지만 사돈댁인데 나도 막상 자리 만들면 완강히 거절하긴 어렵지. 대충 둘러대버려 하더라고요. 만날 때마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꺼내니 슬슬 저도 머리가 아프려던 참이라 딱 잘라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누이를 따로 만나자고 약속을 잡았어요. 시누이는 제가 소개를 시켜주는 줄 알았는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경 쓰고 나왔더군요. 그런데 저 혼자 카페에 앉아 시누이 기다리는 걸 보고 바로 안색이 바뀌대요. 확 기분 안 좋아진 걸 티내면서 저에게 오늘 사촌동생 소개해주는 거 아니었어요? 하더라고요. 저도 더 이상은 참기 어려워서 제가 언제 소개를 시켜준다고 했어요? 하니 시누이가 그럼 왜 바쁜 사람 밖에까지 불러내요? 그냥 집으로 오지. 하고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더는 이 문제에 신경 쓰고 싶지 않아서 시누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제 시누이 소개해준다고 하면 다들 불편해해요. 솔직히 그게 아니더라도 비슷한 수준의 사람이면 소개를 해주겠지만 이번엔 그게 아니었잖아요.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는 조금 당황해하는 듯 하다가 저에게 언성을 높여서 그럼 제 수준이 떨어진다. 지금 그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시누이한테 이런 말을 해? 하더라고요. 저도 더 이상 물러날 수가 없어서 시누이에게 꼬아서 듣지 마시고요. 아무튼 제 의견은 제대로 전달했어요. 했습니다. 그러니 시누는 그럼 사촌동생 말고 언니 학교 선생님이나 동기라도 소개해 주던지 하고 실실 웃는 거예요. 저도 그 말 듣고 더 단호하게 아니요. 저는 누구 소개해 줄 생각이 없어요. 했더니 신우가 인상을 팍 쓰더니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당연히 저희 부부는 그날 시댁으로 소환됐어요. 시누이가 뭐라 말했는지 시부모님 모두 심란한 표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시부모님께서 저에게 정말 은지에게 수준이 떨어진다고 말했니? 하고 물으셨습니다. 남편도 놀라서 저를 쳐다보길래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더 큰 한숨을 푹푹 쉬시더니 시아버지께서 은지, 너는 이번 달부터 용돈도 네가 벌어 쓰고 학비도 네가 대. 집에서는 살게 해주마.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청천벽력 같은 소리에 신우는 시아버지께 아빠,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이제 졸업반인 거 몰라? 이제 와서 무슨 학비를 나더러 대래. 취업해야 하는데 말이 돼? 하고 대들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도 그때까지는 시누이를 크게 혼내지 않으셨는데 처음으로 언성을 높이셨어요. 그러면서 시아버지가 시누이에게 네 나이 28에 아직도 졸업반인 건 말이 되고 그동안 해외여행이다 뭐다 하면서 놀러다닌 세월이 얼마야. 그거 다 뒷바라지 해줬더니 연애할 궁리나 하고 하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그러니 시누이도 잠시 주춤하는 듯 하다가 그냥 대성통곡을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신우는 저를 째려보면서 어떻게 집안에 새 사람 하나 들어왔다고 다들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나는 딸이고 새언니는 며느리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렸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그 꼴 보시더니 그냥 담배 챙겨서 밖으로 나가버리셨어요. 그래도 시누이가 진정하지 못하니 시어머니께서도 제 손 잡으시면서 아가, 정말 미안하다. 오늘은 이만 가서 쉬어. 하고 저희 부부를 집으로 돌려보내셨어요. 사실 저도 이 정도쯤 되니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시누이가 집안 막내로 철없이 커서 그런 걸 감싸주지 못했나 싶어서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이 걱정하는 저에게 걔는 이래도 정신 못 차려. 두고 봐. 더 큰 사고 칠걸. 하면서 위로해 주더라고요. 저도 이미 벌어진 일 신경 쓰지 말자 하고 그냥 신혼생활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누이가 집을 나가버렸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놀란 시어머니께서 제게 전화하셔서 은지가 없어졌어. 짐 싸서 나간 것 같은데 아직 아버지께 말씀 안 드렸다. 어떡하니? 하며 울고불고 난리가 나신 겁니다. 저희 부부도 백방으로 시누이 찾고 연락도 해봤지만 전혀 받지 않더라고요. 경찰에 신고도 해봤는데 성인이라 단순 가출로 처리되었습니다. 연락해보니 잘 있다고 하네요. 하실 뿐이고요. 결국은 시아버지께서도 모두 알게 되셨어요. 시어머니가 워낙 걱정을 하니 두 분이 심부름센터 같은 곳에 맡겨서 신우 행방을 찾으셨나 보더라고요. 저희 부부 불러 서울에서 멀지 않은 지방으로 내려가 보니 신우가 웬 남자랑 반살림을 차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와 남편이 강제로 차에 태우고 시댁으로 올라왔는데 그날부터 난리도 아니에요. 매일 밥도 안 먹고 펑펑 우는 신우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나도 결혼하게 해달라고 하면서 떼를 쓰고 있습니다. 자초지종 물어보니 어디 클럽에서 만난 사람이라고 해요. 만난 지 일주일 만에 짐 싸서 그 남자 집으로 간 거라고 하는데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시부모님도 남편도 그냥 저 좋을 대로 하게 내버려둬 볼까?
하다가도 애라도 생겨서 오면 온 가족이 다 감당해야 할까봐 억지로 시누이 붙들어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저에게 남자 소개해달라고 더는 조르지 않지만 세상 물정 제대로 모르고 떼만 쓰는 시누에게 더 큰 일이 생긴 것 같아서 스트레스가 극심하네요. 이럴 땐 가족으로서 어떻게 대처하는 게 옳은 일일까요? 가족들이 아무리 말린다 해도 망나니 같은 시누가 가족들 말을 들을까요? 그냥 두자니 시누가 나가서 사고 친 거 수습은 가족들이 해야 할 것 같고, 가둔다고 가둬질 사람도 아니고, 이런 사람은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의 조언이 많이 필요한 사연 같습니다.